제가 군종신부로 있을 때 안양에 있는 수도군단에서 본당 신부로 사목활동을 한 적이 있었는데, 안양에는 안양천이 있어서 가끔 자전거를 탔습니다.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안양천으로 해서 한강으로 나가서 여의도를 지나서 양재천으로 돌아오든지, 아니면 조금 마음 먹으면 좀 크게 도는 곳도 있는데 안양천으로 가서 한강 여의도를 지나서 탄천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코스가 있습니다. 이 두 코스를 하트 코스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타기 때문에. 그런데 짧은 코스는 한 75km 정도 되고요. 그리고 긴 코스는 100km가 넘습니다. 근데 혼자 하는 건 심심하니까 이제 옆에 있는 본당에 있는 신부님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곤 했었는데, 특히 자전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후배 신부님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랑 둘이 탔는데 참으로 다행스럽게도 제가 체력이 더 좋았습니다. 그러니 70km 가면서 뭘 느껴요? 나보다 뒤에 오니까 보면서 안쓰럽긴 하지만 뭘 느낍니까? 삶의 소소한 기쁨을 느끼죠. 우리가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그렇게 사악했었어요. 후배 신부님 보면서 내 체력이 더 좋은 것 때문에 기분 좋아서, 그래서 기분이 나쁠 때면 자전거 한번 타자고 그렇게 하면서 제 기분의 희생물로 삼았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신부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형, 오늘은 긴 코스로 하시죠? 야, 네 그 저질 체력 가지고 되겠냐? 그랬더니 걱정 말래요. 그래서 좋아 하면서 이제 긴 코스를 달리는데 100km가 넘죠? 제가 처음에 이제 조금 달리면은 뚝 떨어집니다. 못 쫓아갔거든요. 근데 그날은 계속 제 뒤에 붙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더 스피드를 내게 되고, 근데도 떨어지지 않고, 이상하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지? 아마 자전거 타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달릴 때는 앞에 있는 사람과 뒤에 있는 사람 중에서 누가 더 힘들죠? 앞에 있는 사람이 더 힘들어요. 공기 저항을 그대로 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번갈아 가면서 앞에 서는데 둘만 가니까 계속 제가 앞에 갔던 거죠. 처음에는 좀 오기로 뚝 떨어뜨려 보려고 했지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힘에 부치니까 너무나 힘들어서 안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여의도를 지나가가지고 좀 갈 때쯤 너무나 지쳐가지고 야, 안 되겠다, 좀 쉬었다 가자 하면서 이렇게 섰습니다. 근데 제가 평소보다 좀 오버페이스를 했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물을 다 마신 거예요. 그래서 후배 신부님께 물을 좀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안 된대요. 왜 안 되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입 대고 마셨대요. 그럼 괜찮아. 너하고 나 사이에 입 대고 마시면 어때? 어서 달라고 했더니 절대 안 된다고 하면서 자전거를 타고 어디론가 가더니 10분이 넘어서 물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물을 주는 거예요. 물론 물을 사줬기 때문에 고맙긴 하지만 조금 이상하죠? 여러분들 같으면 물을 사다 주겠습니까? 아니면 마시던 물을 주겠습니까?
아니, 10분 동안이나 가서 힘들게 사올 바에야 내가 마시던 물을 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배낭 속에 여분의 물이 더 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주지를 않습니다. 왜? 선배님을 잘 모시려고? 그래서 어디 가서 신선한 물을 사다 주려고? 그렇게 믿고 싶지만 우리 사이는 그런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가 조금 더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상시보다는 이상함이 아주 깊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두 번째 쉴 때 화장실 간 사이에 제가 물을 마셔봤어요. 그런데 맛이 다릅니다. 도저히 물맛이라고 할 수 없어요. 야, 이게 뭔가 해서 돌아왔을 때 물었습니다. 야, 저 물맛이 무슨 맛이냐 그랬더니 저한테 말하기를 지구력 보충제래요. 그러니까 물에다 뭘 탔던 거예요? 지구력 보충제를 타서 계속 마시면서 왔다는 거죠. 여러분들 아마 운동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지구력을 키워준다든지 또 힘을 키워준다든지 이런 약을 먹으면 갑자기 힘이 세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꾸준히 그 힘을 지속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힘든 운동을 할 때는 그런 것도 보충제를 좀 마셔주면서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죠. 뭐 분말로 타가지고 이렇게 먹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도 그 다음에 그걸 한번 이렇게 써봤더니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어떤 효과가 있냐면 뭐 자전거를 오랫동안 한 6, 7, 8시간 타야 되니까 타다 보면 어때요? 온몸에 힘이 쭉 빠져가지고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때가 있죠. 손발이 막 떨릴 때, 이 정도로 운동해 보셨어요? 그때 보충제를 꾸준히 먹게 되면 그 상태가 웬만하면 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때 알았어요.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구나. 우리 어르신들이 뭐라고 하죠? 무슨 힘으로 산대요? 밥심으로 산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인간은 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어요. 그런데 무엇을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에 하루 종일 힘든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드십니까? 빵 한 조각? 라면 한 그릇? 아니면 고기 반찬? 뭘 먹을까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오늘 하루 내가 미사 끝나고 나서 밤새 한 30km 걸어야 된다. 근데 걷기 전에 모두와 함께 뭔가 먹고 간다. 그럼 여러분들은 뭘 선택하십니까? 라면 먹지 않아요. 왜? 가다가 금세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일상생활 하는데 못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먹는 것에 따라서 몸의 컨디션, 정신적인 컨디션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웰빙으로 잘 먹죠. 그리고 몸에 좋은 음식 막 골라 먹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식탁에 뭐가 늘어가요?
비타민제, 영양제, 철분제, 어떤 분들은 밥보다 약을 더 많이 먹기도 해요. 왜냐하면 몸이 딸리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몸은 소중한 줄 아는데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이나 영적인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하지만 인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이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자꾸만 다른 데서 원인을 찾으려고 하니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그래요. 눈에 보이는 외부적인 상황보다는 내 안에 있는 의지가 더 중요함을 여러분들은 깨달으십니까? 때로는요, 정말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힘이 있으면 그것을 이겨내기도 하죠. 근데 별거 아닌 일인데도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거 무슨 얘기예요? 즉, 내 앞에 있는 상황보다는 내 안에 있는 뭔가가 더 중요한데 우리는 상황에만 자꾸만 집착을 한다는 거죠. 내 안에 있는 상태는 제대로 바라보지 않고 그래서 만만히 봤다가 아주 큰 코 다치기도 하고요. 때로는 너무나 힘든 일이라고 생각되었는데 오히려 쉽게 풀릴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컨디션을 봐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살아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잘 먹어야 된다고 그랬죠? 육체적인 건 잘 먹지만 영적인 것을 얼마나 섭취하고 있는가. 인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이끌 때가 있어요. 누구나 그 단계에 올라가는 것은 물론 아니지만 그러나 살아가면서 보이지 않는 요소가 보이는 것을 바꾼다는 것을 우리는 체험합니다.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그 정도는 맛봐야 되지 않습니까? 동물과는 달라야죠. 동물들은 본능에 따라서 스스로의 몸에 따라서 그냥 살아가지만 인간은 그렇지 않잖아요. 몸이 비록 조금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보이지 않는 힘을 발휘하면 때로는 기적도 일어나고요. 때로는 커다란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체험해야 되는데 자꾸만 힘드니까 이것을 포기하고 살죠. 그래서 입버릇처럼 뭐가 나와요? 죽지 못해 산다는 말, 팔자 참 더럽다는 말, 그러면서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바꾸지 못해요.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는 내 안에 있는 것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힘이 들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동차에 기름이 떨어지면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자동차는 왜 가지 못할까? 아무리 고민한다 한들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되죠? 기름을 넣으면 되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꿎은 것만 탓하지 말고요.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나를 사랑할 수도 있어야 돼요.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때로는 희생하고 때로는 봉사해야 되지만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계명도 지킬 수 없어요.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여기서 몸이라는 것은 히브리식 사고방식 안에서 육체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 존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누굴 사랑해야 돼?
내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자꾸만 내 탓만 하고 내 상태가 어떤지 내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까 상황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잘 먹어야 돼요. 영적으로 잘 먹지 않으면 도저히 버틸 수가 없는데, 그런데 영적인 음식이 어디 있어요? 삶이 힘들고 괴로우면 뭘 잡숴봐야 돼? 뱀을 잡숴봐? 아니에요. 영적인 양식, 즉 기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꾸준히 머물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어떤 분들이 그래요. 저는요, 기도도 하고 말씀 묵상도 하는데 뭔가 얻지 못합니다. 왜 얻지 못해요? 그냥 머리로만 읽으니까 얻지 못하는 겁니다. 들으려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 안에 머물고 기도 안에 머물게 되면 내가 말하기보다는 자꾸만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귀로 듣는 게 아닙니다. 뭘로 듣습니까? 마음으로, 영으로 듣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귀로 들리면 기뻐하기보다는 먼저 누굴 찾아와야 돼요? 본당 신부를 찾아오세요. 그리고 제가 조용히 말할 거예요. 어느 병원에 가보세요 하면 병원부터 가서 진단부터 받으셔야 합니다. 그분의 음성은 내 삶을 통해서 온다는 거죠. 직접 들리지 않아도 살아가면서 아, 이렇구나, 이래서 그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라는 깨달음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그것이 바로 하느님 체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체험하게 되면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근데 기도하고 말씀을 아무리 묵상한다고 할지라도 가장 기본적인 것, 주님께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알려주신 것을 하지 않으면 그것은 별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셨죠? 무엇을 통해서 약속하십니까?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하면서 새로운 계약을 맺으십니다. 계약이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데 이 계약이 뭔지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출애굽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아마 신자가 아닌 분들도 출애굽 사건은 다 알고 있죠? 옛날에 뭐라고 그랬어요? 옛날에 출애굽이라고 했고 지금은 탈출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파라오에게 갔죠. 파라오에게 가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풀어주십시오 그랬더니 파라오가 뭐라고 그래요? 그래, 알았어 그래요? 안 된다라고 고집을 부리죠. 그래서 모세는 하느님의 권능으로 10가지 재앙을 이집트에 내립니다. 그때마다 파라오는 제발 이 재앙을 멈춰달라고, 내가 이제 듣겠다고. 하지만 다시 마음이 돌아서서 보내주지 않으니까 10번째 재앙이 내리는데 이 10번째 재앙이 뭐였죠? 맏배를 모두 죽여버리는 거였어요. 죽음의 천사가 죽음의 칼을 들고 집집을 돌아다니면서 맏배를 무조건 칩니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첫 번째 태어난 것들을 다 죽여버린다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죠? 하느님의 지시대로 양을 잡아서 그 고기를 먹고 이제 떠날 채비를 하고 양의 피를 어디에 발랐죠? 문설주에 바릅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천사가 지나가다가 피가 발라져 있으면 어때?
그냥 지나가는 거죠. 그리고 안 발라져 있으면 들어가서 맞배를 다 죽여버리고, 그래서 이집트에서 엄청난 통곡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이유는 바로 희생제물이었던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뭐라고 그랬어요? 거르고 지나가다, 영어로 Passover라고 하죠. 이게 히브리어로 뭐예요? 파스카. 우리가 파스카 축제라고 자주 말하는, 그리고 한자어로 뭐라고 합니까? 과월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파스카 축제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거르고 지나갔다. 무엇이? 죽음이 거르고 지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느님과 계약을 맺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우선 짐승을 잡아서 희생제물로 쓸 짐승, 내 죄를 뒤집어 쓸 속죄제물로 쓸 짐승을 잡아가지고 그 피를 제단에 반을 놓고 반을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에게 뿌리죠. 그럼 짐승의 피가 나에게 닿으면 이 짐승의 피로 내 죄가 씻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다라고 여겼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예요? 속죄제 바친 다음에 또 죄를 지으면 또 어떻게 해야 돼? 또 바쳐야지. 반복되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시니까 인간의 상태가 아주 안 좋아요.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갔습니다. 하느님을 벗어나서 그렇게 갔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고통 속에서 헤매일 수밖에 없고 죽어야만 되는 존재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계약을 맺는 거죠. 이 계약에는 뭐가 필요하죠? 속죄 제물, 희생 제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양을 잡지도 않으시고 소를 잡지도 않으셨어요. 누구를 희생 제물로 바쳤습니까? 당신 자신을 희생 제물로 바쳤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래요. 우리를 대신해서 제물로 바쳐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최후의 만찬 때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약을 수립하는 거죠. 아직은 피를 흘리지 않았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빵을 주시면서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그리고 포도주를 주시면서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많은 이들을 위해서 바칠 내 몸이고 흘릴 내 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뭐가 성립되는 거예요? 계약이 성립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계약을 이행하기 위해서 뭐 하십니까? 수난당하시고 목숨을 바쳐서 이 계약을 의미 있게 만드셨다는 거죠. 계약에 참여한다는 것은 뭡니까? 갑과 을이 만나서 이 계약에 참여해서 뭔가 의무를 채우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과의 계약에 우리가 참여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빵과 잔을 나누어야 됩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을 받아 마셔라. 우리 뭐 하면 돼요? 받아 먹고 받아 마셔야만 그분의 계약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뭡니까? 거룩한 미사 성제라는 거죠. 미사라는 것은 그냥 모여서 1시간 남짓 우리가 무작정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 하는 겁니까 지금? 계약에 참여한다는 거죠. 계약에 참여했으니까 여러분에게 뭐가 생겨요? 의무와 권리가 생겨요. 내가 계약에 참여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하느님의 나라에 머물 수 있는 특권을 받게 됩니다. 이제는 죽어야만 되는 존재가 아니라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하느님의 보호를 받고 우리 삶 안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하느님께로부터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생겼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받아 모시면 누가 내 안에 오시죠? 여러분들이 미사 때 받아 모시는 성체가 이게 상징입니까? 우리가 무슨 변화라고 하죠? 실제로 빵이 예수님의 몸으로 변하는 실체 변화라고 말해요. 상징 아닙니다. 실체 변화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을 받아 모시면 누가 내 안에 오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 안에 오십니다. 하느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함께 살아가니까 하느님이 계신 곳에 뭐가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나죠. 하느님 계신 곳에 치유가 일어납니다. 하느님이 계신 곳에 힘이 생겨난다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미사를 참여해도 바뀌는 게 없어요. 여전히 힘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고 묻는 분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먹을 자세가 안 되어 있기 때문이죠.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주님의 몸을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내가 준비된 마음으로 미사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미사에 올 때마다 내가 영원한 계약에 이제 들어서는구나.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살아가면서 그분의 보호를 받고 치유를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구나 라는 의식을 가지고 성당에 와서 그분 안에 열렬히 머무십니까? 그러십니까? 그러면 됐어요. 그러나 그렇게 했는데도 되지 않는다라고 여긴다면 그건 뭘까요? 계약이라는 것은 갑과 을이 만나서 서로 지켜야 될 것이 있죠. 우리가 빵을 나누고 잔을 나눈다는 것은 이 계약에 참여했다는 거죠. 근데 뭔가 이행해야 될 게 있어요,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었습니다. 제단에 피를 뿌리고 사람들에게 피를 뿌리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죄를 뉘우치고 그분의 말씀대로 법을 지키겠다고 그렇게 다짐하고 법을 지킬 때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때 단순히 너희는 모두 받아 먹어라, 받아 마셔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뭘 주셨죠? 새로운 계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약에는 뭐가 따른다?
계명이 따를 수밖에 없다. 우리가 미사에 참여하면서 계약을 했다면 그럼 우리가 밖에 나가서 실천해야 될 뭐가 따른다? 계명이 반드시 따른다는 거죠. 이 계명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 계약은 제대로 성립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받아 먹고 마셨으면 나가서 계명을 실천할 때 이 계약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 계명은 무엇입니까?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나게 많은 법들을 지켜야 됐죠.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죠. 뭡니까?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듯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렇게 본다면 열심히 미사 참여했는데도 불구하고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뭐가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사랑이 부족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느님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거지 사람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자신을 내놓지 않는데 어떻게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느님께 바라는 것들은 엄청나게 많은데 내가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인색하지 않아요? 어떻게 저 사람 사랑할 수 있을까? 사랑할 수 있죠. 누구 때문에? 하느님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실컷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으면서 하느님께 받으려고만 하니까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질 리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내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활기차게 치유받고 기쁘게 살고 싶으면 뭐 하면 된다? 미사 열심히 참여하고 그리고 뭐 하면 된다? 사랑을 실천하면 된다. 이 사랑도 누가 말씀하신 사랑? 나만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랑을 실천하면 된다는 거죠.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만만한 거 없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거저 얻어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룩하게 미사 참여하고 사랑 실천할 때 우리가 받을 것이 얼마나 큰지를, 그렇게 받을 것에 비하면 나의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떠실래요? 어차피 살아가는 인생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마지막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실래요? 아니면 미사 열심히 참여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성체를 모시고 나가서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며 사실래요? 선택을 하세요. 1번이에요? 2번이에요? 그렇게 사십시오. 그래야만 우리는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성체를 모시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십니다. 그분의 힘으로 살아가는 거죠. 어찌 내가 사랑할 수 있을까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함께 하시고 그분의 도우심이 있으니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때로는 세상의 기준보다는 주님 때문에 사랑하고 주님 때문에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